전 이제 수원에 도착했고 행궁동으로 갑니다. 여기 이제 화성 행궁동 쪽에 내렸고 전시하는 곳 뒤쪽에 사람들이 많이 가는 카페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건너가야 합니다. 여기는 곧 단풍 피겠다. 여기가 화성 행궁인가? 한옥마을 느낌도 많이 나요. 여기 We Have Today라고 유명한 곳인데 여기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고민이 생겼습니다. 다른 데를 갈지. 패터슨커피. 그렇게 분위기 있는 카페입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시켰고 이게 여기서 유명한 디저트라 하더라고요. 단호박 아메리카노. 여기 커피 향이 너무 좋습니다. 씁쓸한 맛보다 고소한 풍미? 이게 강해요. 밑에가 약간 설탕 씹히는 달달함이랑 위에 소금이 뿌려져 있어서 단짠단짠. 근데 짭조름한 맛은 그렇게 강하지 않고 많이 안 달아서 좋아요. 커피랑 딱 이것만 먹으면 느끼할 느낌.
여기 커피 마시다 나왔고 밑에 층에는 이런 빈티지 샵, 빈티지 옷 같은 거 파는데 저는 딱히 사진 않기 때문에 이제 남자친구가 왔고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인사. 비가 와서 비 오는 대로 나름 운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비가 와서 사람이 없어요. 여기 에그궁. 응? 벽 보는 자리, 내 자리. 아, 오믈렛으로 두 개 할까? 아니면 하나는 파스타 할까?
오믈렛 하나 파스타 하나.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식전 수프, 그리고 식전빵. 이렇게. 완전 진하다. 걸쭉한 느낌. 회사 축하해. 이 새콤해 뭐가. 아, 크림치즈다. 와, 내 팔뚝살. 이렇게 음식이 나왔습니다. 하루에 20개 한정 투움바 파스타랑 이거는 치즈 오믈렛. 깊게 하면 밑에도 뚫린다? 반을 가르셨네? 응, 니용냐? 우리가 생각한 투움바 맛은 아니야. 근데 위에 재료가 다른 데에 비해서 푸짐하게 올라가 있는 느낌. 이거는 신라면보다 맵진 않습니다. 지금 비가 아까보다 더 많이 오고 은행에 볼일을 보러 가야 되는데 가는 길에 소품샵을 볼 겁니다. 와, 비 많이 온다. 여기 쉼터분식이라고 여기 떡꼬치 500원에 판대.
어, 여기 물 튀네, 물 튀네. 물 다 튀었다, 오지, 씨.
그거 신고해. 물 튀었다.
아이고, 아이고.
포레스트 2층에 있는 소품샵 갑니다. 이렇게 올라가요. 도착. 나 집에 이런 거 놔두고 싶었잖아. 이쁜데? 포스터 하나 사갈까? 승우 가방에 들어가나? <laughs> 그런 용도로 부른 거 아니야?
여기에 들어가는 용으로 사야 돼.
<laughs> 이 큰 거는 일단 못 들고 갈 거고. 종류가 진짜 많습니다. 뭔가 빨간색 들어간 뭔가를 사고 싶다. 하나 구매. 감사합니다. 아, 네. 구매. 저기 봤었고 이쪽으로 나오면 여기 핸드메이드 제품 같은 거 파는 곳도 있고 소품샵 있습니다. 아, 이거는 안에 이런 굿즈, 선인장 모양 굿즈. 여기 뮤니버스 굿즈샵. 그롬. 이거 귀엽다.
맞네, 맞네, 맞네.
곰돌이 모자 쓰고 있어, 심지어.
맞아.
우리는 빨간색 포인트 들어간 걸 사요. 이거 귀여운데 사과 4,500원. 이 가방. 여기도 작가님들 물건 들어와 있네. 여기는 클라만 편집샵이라 해서 약간 느낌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기야! 우동교자! 우동교자 아까 지나갔던 곳 따라서 비 오는 날에 행궁동. 은행 업무를 다 마쳤고 지금 비도 오고 이러니까 들어가서 전시회를 구경해줄게요. 결제해야지.
아, 영수증은
아, 운 좋았다. 2,000원의 행복. 50% 할인. 우리가 볼 게 이거야. 그냥 전시하는 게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걸 뭘 나타낸 건지 아시겠습니까? 전원 음악회를 나타낸 거랍니다. 좀 색칠하는 건가 봐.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거. 닮았는데?
에이,
이제 어디 가죠?
카페 갑니다.
홍라드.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아이스 라떼 하나랑 그리고 전남친 토스트 이렇게.
저는 전남친 토스트. 아메리카노랑 라떼. 근데 딱 색감 봤을 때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거기서 크더라고.
여기 안에 크림이 들어가 있던 건가? 응, 크림치즈야.
음,
조금 짠데 크림치즈? 아이스크림 이렇게 올려서. 어때?
아, 그렇게 반응이.
음.
굳이 전 남친한테 연락할 것 같지는 않은 맛인데? 여기 이제 소품샵을 돌아보려고요. 여기가 화성행궁인데 안에 살짝 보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뭐가 볼 게 없습니다. 예, 골목 책방 브로콜리숲. 우와.
너무
이런 분위기.
푸푸 안녕.
저희 바로 앞에는 폴로 빈티지 옷들 모여있는 곳. 얘 이제 이렇게. 빨간색 가득이다. 얘도 빨간. <laughs> 인사이드 아웃? 엽서 같은 거. 여기 2호점인데 난 1호점을 갈 거야. 옷에 관심이 없어. 그리고 여기 바로 왼쪽 골목으로 꺾으면 선재집이거든요. 저기 사람들이 앞에서 사진 찍고 있습니다. 선재랑 소리집. 여기가 선재집이었어. 일단 이쪽으로 다른 소품샵 찾아갑니다. 여기 바로 건너편은 행궁동 벽화마을. 와, 무서운데? 우와. 와, 여기다. 이런 거 빨간색. 와, 자석이다. 얼마지? 귀엽다. 이렇게. 여기 벽화마을을 따라서 다음 소품샵으로 갑니다. 지금 비가 그치질 않아요. 이거 저녁에 보니까 무서운데?
왜 이렇게 무서워?
무서워. 여기는 하우스포스트라고 카페 겸 소품샵 하고 있는 곳입니다. 얘들도 귀여운데? 오리. 6,500원? 귀여운데? 이렇게 있어. 아, 이거 모루 인형인가? 헐. 근데 이거 귀엽다. 삐까.
오, 오, 오.
<laughs> 여기 또 다른 소품샵 가루다. 폴로 익명 이제 방화수류정 있는 이런 쪽으로 왔는데 하늘이 흐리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원래 여기 예쁘다던데. 여기 주변에는 이렇게 강이 흐르고 이런 느낌. 여기 코지 프로젝트 핸드메이드 소품샵. 여기 츄플러스.
네.
여기 매장 1인 1메뉴.
됐다.
한정 우동이 아직 남아있대.
아, 남아있대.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6시 48분 사람 없다니까.
다시 걸어가야 돼. 우리.
5분, 5분이요, 5분, 5분.
저희는 일단 추러스부터 먹겠습니다. 삐삐.
근데 빨간 차네. 빨간 테이블.
추러스 레모네이드.
오케이.
완전 레몬을 짠 맛이야. 응? 겉은 바삭하고 쫙쫙 늘어나는데 떡 같아. 아이스크림은 딱 상하 아이스크림 맛. 여기 약간 떡처럼 코팅되어 있어요. 아까 있던 화성 행궁 쪽으로 다시 갑니다. 비가 와서 사람 없는 건 좋은데 좀 돌아다니기 힘들고 저기 뭐고 <laughs> 이제 말이 태화가 되기 시작했어 뭐. 여기 구디버디 큐트 스토어랑 기프트 셀렉트 샵. 좋아, 없어 사야지. 키링. 와, 나 이거 살래. 저기 해파리 귀여워. 여기 갑니다. 하나는 뭘까? 소스. 카라의 교정. 좀 이거는 넓적동. 와, 바삭 소리 봐. 김치만두 같아.
응.
근데 겉이 되게 바삭바삭해.
참깨 그 소스 맛이야. 얘는 근데 많이 담그면 조금 짤 수도 있겠는데. 면이 진짜 쫄깃해. 이거 먹을 때면 면 끝까지 담그지 마. 그러면 진짜 진하다. 이거 겨울에 먹으면 딱이다. 여기는 면이 다 쫄깃쫄깃한데 맛있다. 비가 아주 징하게 옵니다. 지금 여기 화성행궁 야간 개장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저희는 그냥 가겠습니다. 와, 근데 저기 위에 멋있다. 비만 안 오면 걷고 싶은데. 와, 멋있다. 비만 빼면. 이제 숙소로 바로 갈 거예요. 7,000원 종일 7,000원이지.
음.
여기 집에 들어왔고 여기는 되게 오래된 집 느낌입니다. 전자레인지 같은 게 있긴 한데 요리를 해먹을 일이 딱히 없을 것 같아요. 냉장고에는 물은 딱히 없고 여기를 들어오면 바로 방. 방이 원룸보다 한참 큰 사이즈입니다. 보여줄 건 없는 것 같은데 화장실을 열면 여기도 비가 오는 행궁동. 킵댓. 이게 시그니처거든. 바닐라 아이스크림 올라간 거. 로스팅 기계 있다. 스트롱 블렌드 커피 그리고 바닐라 라떼. 완전 고소하다. 깔끔하고 그냥 일반 라떼도 맛있겠다 여기는.
음.
여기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살짝 더해져서 은은하게 달콤함이 올라와. 지금 저희 스타필드를 갑니다. 근데 지금 갑자기 마법이 터져서 촬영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응? 7층에 식당가 왔습니다. 솥밥을 먹고 싶다 하셔가지고 지금 솥밥 찾아가는 중. 자리 잡았습니다. 이렇게 두 개 시켰고 고추장 불고기 같은 거랑 숙주고기입니다.
삼겹.
숙주볶음 담백하네.
맛있다.
간이 많이 안 짜고 딱 좋아. 여기서 탄맛이 조금 나요.
등진 거를 우리가 다시 먹는 것 같은 그런.
기름지지? 여기 바로 옆쪽에는 별마당 도서관이 있는데 저기는 LP 카페 있습니다. 우와, 멋있다. 여기 네모네. 나 이런 거 귀엽던데. 소금빵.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내 방에 그 에어컨 선 가리려고. 키링이래. 휴지 케이스. 여기 유발. 신게?
어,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이거 레이싱화라고. 요번에 마라톤 뛸 때 신으려고.
이거 SC 이거야?
음.
안에는 노란색이네. 완전 눈에 띄는데 핑크? 신발밖에 안 보여.
실제 사이즈는 그래요. 근데 발볼이 조금 있는 편.
아, 그래요?
이제는 또 핑크 색깔 신발을 보고
한쪽 더 신어볼 수 있을까요?
Play in the bomb 이런 거 해가지고 인형 같은 스텝 이런 거 팔고 있네.
아, 너무.
결제만 도와드릴게요. 얘는 딸기.
오레오 맛이랑 딸기 우유. 속에 딸기잼 씹혀. 이거는 딸기 라떼 마시는 기분이야. 진짜 달다.
음,
얘는 상콤달콤해서 맛있어. 뭐가 더 좋아?
이거.
난 이거. 지금 노스페이스 할인을 해가지고 바람막이 하나 샀고 다이소에서 필요한 것들을 좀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요. 이번 수원여행 비가 와가지고 조금 제대로 생각보다는 많이 못 돌았는데 그래도 행궁동은 좀 돈 것 같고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